날마다 매일 아침마다 온종일 샘솟는 샘물, 말씀의 샘물이 흘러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입니다. 아, 오늘부터는 어, 국제제자훈련원에서 나오는 출간한 어, 매달 어, 묵상집 어, 날마다 솟는 샘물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십이월 달도 또 생명의 삶으로 한번 나눠보려고 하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가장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성도님들께 어, 적합하고 또 가장 깊이 묵상할 수 있는 묵상집을 정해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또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 오늘은 어, 십일월 일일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의 어, 십일월 말씀은 출애굽기를 중심으로 계속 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십이 장 오 절을 요절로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묵상집의 특징은 귀납적인 묵상으로, 어, 내용의 관찰, 또 연구와 묵상, 또 느낀 점, 결단과 적용 등, 어, 중요한, 어, 굵직굵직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그 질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는 것들, 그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 도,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낙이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거니와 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아멘. 조금 긴 본문이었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관찰해 보면 본문은 이웃과 재산에 관한 법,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오 절로 이십이 장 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유재산을 보호하라는 제팔 계명을 구체적으로 적용하여 어떻게 실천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그 구체적인 내용과 그리고 분명한 기준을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일 절, 어, 이 절에 삼 절에 보면, 어, 몇 배로 갚는다, 또 어떠할 때 그 피해 보복이 된다, 배상이 무엇이고 보상이 뭔지 또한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보상이라는 것은 자발적으로 제공하는 보상금이나 어떤 혜택입니다. 국가나 공공단체가 적법한 행위, 어, 법적으로 적법한 행위를 했는데 그러나 그것 때문에 국민들이나 사람들이 고통이나 피해를 당할 수 있죠. 그래서 보상을 하는 거고, 배상은 위법한 행위, 이제 법적으로 책임에 따라서 피해에 대해서 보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보상보다는 배상, 위법한 행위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짐승이 남의 밭에 피해를 주면 가장 좋은 곳으로 그 피해를 배상하라고 합니다. 또 불이 나서 밭에 피해가 발생했다면 바로 그 불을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곧 책임과 자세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어, 손해에 따른 기회비용과 심리적인 타격까지 고려해서 타인의 소유를 소중하게 여기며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그들을 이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본문 묵상과 나눔입니다. 어, 첫 번째 육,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남의 소유를 소중히 여기라. 두 번째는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나보다 남을 더욱 배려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남의 소유를 소중히 여기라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육 절에 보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타인의 소유에 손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단순 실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악의를 가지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손해와 그 문제를 대충 얼버무리면서 값싼 은혜 팔이를 하거나 또 힘과 권력과 위치로 그들을 눌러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시고 보상과 배상을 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행동에는 반드시 자기 책임이 있고 그 결과에 따른 올바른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소유와 그리고 귀중함을 아는 사람의 고백이고 행동입니다. 남의 소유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욱 배려하라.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양한 상황과 사건 가운데 피해자는 있지만 가해자를 특정하거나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권위를 부여한 재판장을 통해서 공정한 재판 또한 이루어져야 합니다. 황금률이 뭐겠습니까? 받고 싶은 대로 먼저 주는 것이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닌 더 낮게 여겨야 합니다. 결국 마음과 생각이 문제고 자세가 그에 따른 결과로 드러나는 것이죠. 구원의 은혜는 그 무엇과도 비할 데 없기에 우리는 감사하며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공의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내가 실수했다고 고백했더라도 모든 부분을 용납하고 덮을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한계와 감당치 못할 욕심으로 남의 것을 탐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나보다 남을 더 위하고 그들에게 복음의 증인으로 제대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